스칼렛! <laughs> 전 괜찮아요. 이건 그냥 그림이에요. 그냥 바닥에 그려진 입체 그림 같은 거예요.
입체 그림이라는데?
이걸 어떻게 구별해낸 거지?
그러게요. 정말 대단한데요.
정말 정교한 그림이야. 모두를 속였어.
스칼렛, 어떻게 이게 그림이라는 걸 금방 알아냈어?
아이, 그냥 알아봤어요. 왜냐하면 전 사물의 온도 차이를 알 수 있거든요. 적외선 카메라라고 들어보셨죠? 그것의 원리는 온도가 높은 곳과 온도가 낮은 곳을 구별해 사물을 감지하는 거예요. 근데 바닥을 보니까 온도의 차이가 없어서 그림인 줄 안 거죠. 그래서 그냥 바닥이겠구나 싶어서 뛰어본 거예요.
대단하다. 시력이 얼마나 좋길래?
시력이 좋다고 열감지를 할 수 있나? 자, 여러분. 이제 본격적으로 피라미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?
그래요.
이제부터는 제가 앞장서서 가겠습니다. 아무래도 위험하니까. 예?
저기요, 방금 뭔가를 밟은 것 같아요.
네? 오래된 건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. 흙과 모래가 차있던 곳에 세월이 지남에 따라 공간이 생겨서.
그게 아닌 것 같아서요.
에?
저게 뭐야? 야, 사람 살려! 이래서 저 모두를 데리고 오면 안 되는 거였어!
무슨 소리야! 내비게이션 XC가 밟은 것 때문이잖아! 앞장서서 가겠다더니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 다 죽이려고 작정했어요!
내 남편 욕하지 마!
이 상황에서 그런 말이 나와요!
두 사람 다 그만해요.
넌 좀 빠져!
맞아요!
언니, 뒤에서! 어머나! <laughs> 탐정단이라면 체력은 필수지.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미리 체력 단련을 해놔야 하는 법.
별로 빠르지도 않구만. 이 정도 준비도 없이 탐정단이라고 하면 안 되겠지? 난 교내 윗몸 일으키기 신기록 보유자라고! 으뜸이보다도 훨씬 많이 했지.
이 상황에서 윗몸 일으키기가 뭔 상관이래?
너 같은 애한테 지지 않아!
감히 내 상대가 될 거라고 생각해?
언니들 뭔가 밟은 것 같아요. 언니들! 벽면이!
걱정 말아요. 내가 있으니까. 저 정도쯤은 나한텐 아무것도. 아빠!
으이, 내비게이션 X 완전 호당이었잖아.
아, 피가 나.
뭐? 피라고? 피다! 참기가 힘들어. 이봐, 저건 내가 상대할게.
뭐? 저 뭐야? 눈빛이 완전 바뀌었어. 마치 이중인격처럼.
저 따위 벽 같은 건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고!
오, 진짜로 멈췄다.
내가 한 게 아니야. 난 손도 안 댔는데.
무사해서 다행입니다. 피라미드 내부에는 원래 이런 위험 요소들이 많거든요.
누구냐, 넌?